네, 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아침을 맞아야 했던 우리 단비. 어제 그 난리 속에서도 꿀잠 주무셨던 우리 단비 안녕하세요. 언제 어디서나 평안할 때라도 위급할 때라도 귀엽고 예쁜 우리 단비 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다 처리해 드렸습니다. 기저귀, 우유 안아드리고 사랑해요. 아빠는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사랑한다고 하는 거 알잖아, 단비야. 아빠 지금 생략. 오빠들 보고 싶어요. 맞지? 사랑해, 단비야. 원래 단비도 갈 수 있었어, 알지? 단비도 갈 수 있었어. 아빠도 갈 수 있었어. 자, 오빠들은 이미 갔어. 자, 아빠는 여기까지만 얘기할 거야. 나중에 커서. 자, 이 힌트, 아빠가 준 힌트로 추리를 해볼 수 있도록. 사랑합니다.